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 복종하라를 말하면서 마귀를 대적하라를 말합니다. 곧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으면 결국 마귀에게 복종하는 게 됩니다. 예를 들면 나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귀도 믿지 않는다. 그걸 마귀가 바라는 거예요. 나는 천국도 지옥도 안 믿어를 마귀가 바랍니다. 세상 종교는 다 똑같은 거야. 꼭 기독교만 믿어야 되나? 나는 불교, 이슬람, 힌두교를 믿을 거야. 를 마귀가 바래요. 나는 아무 신도 아무 종교도 안 믿어. 무신론자, 에이시스트야. 그걸 마귀가 바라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으면 결국 마귀에게 복종하게 됩니다. 그걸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로 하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복종한다면 뱀이 무슨 말을 해도 선악과를 먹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어요. 결국 뱀의 말에 복종하게 되는 거죠. 물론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나는 뱀의 말에 복종한 게 아니야. 스스로 판단한 거야. 뱀의 말은 참고 정도 한 거야. 그걸 마귀가 바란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으면 인식을 하든 못하든 결국 마귀에게 복종하는 인생이 됩니다. 그걸 솔로몬으로 하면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큰 복, 많은 복을 주십니다. 다윗의 열 번째 아들인데 왕이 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아들인 압살롬, 아도니야 난까지 일으키며 왕이 되려고 했지만 안 되고 못 되는데 열 번째 아들이 왕이 됩니다. 하나님 일방적으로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고대 근동 북부 아프리카의 이름난 지혜자가 돼요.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가, 이디오피아 여왕이 솔로몬의 얼굴 보고 지혜를 듣고자 예루살렘까지 오기도 합니다. 나라도 부강해지고 금이 넘쳐서 은을 돌처럼 여기는 정도로 나라도 부유하게 만들어 주셔요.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습니다. 원래는 아버지 다윗이 준비도 다 하고 지으려 했지만 하나님이 안 된다 하시고 솔로몬에게 짓게 하십니다. 다윗은 평생에 하고 싶었던 일이지만 못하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이 성전 지을 기회를 주셔요. 그런 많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복종하고 살아야죠. 그러나 인간이 약한 것이 솔로몬은 우상숭배자가 됩니다. 열왕기 하를 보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은 솔로몬이 우상을 위한 신전을 예루살렘에 세웁니다. 하나도 아니고 네 개씩이나 세워요. 짓기만 한 것도 아니고 솔로몬 자신이 우상의 제단에 가서 분향했다. 우상 숭배를 직접 합니다.
하나님 진노하셔서 두 번이나 나타나셔요. 보통은 선지자를 보내시는데 직접 나타나십니다. 그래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 솔로몬의 상태를 본문으로 하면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는 상태이죠. 그러면 결국에 마귀에게 복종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마귀가 바라는 게 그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자가 우상숭배자가 되었다 이에요. 우리식으로 하면 마귀가 바라는 것은 목사하던 자가 기독교를 버리고 불교에 가서 스님 되었다와 같습니다. 물론 목사가 불교 스님이 되지는 않죠. 만약 그런 예가 있다면 불교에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겠죠. 기독교의 큰 수치가 될 겁니다. 솔로몬이 우상숭배자가 되는 게 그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말씀이 맞는 겁니다. 하나님께 복종해야 마귀를 대적하고 죄의 유혹을 이기고 내 믿음도 지키고 신앙도 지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자녀들 늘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은 차원을 사울 왕으로 하면요, 사울도 솔로몬만큼 큰 복을 받은 자입니다. 나이 사십까지 목축하고 양을 치는 필부에 지나지 않는 인생을 하나님이 왕으로 삼아 주셔요. 행정가나 군인이 아닌 평범한 인생이었습니다. 지도력, 행정력, 나라를 위한 군인 경험 하나도 없는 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아 주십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다 모이라고 해서 갔더니 제비를 뽑기 시작하고 오늘부터 내가 왕이다. 그래서 왕이 됩니다. 그게 사무엘상 십 장이에요. 그럼 그 다음 장 왕이 된 다음에 사울이 뭘 하느냐를 십일 장이 말해줍니다. 농사 지어요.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로 왕이 되었어도 하던 일 계속합니다. 그 말은 왕으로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자체를 모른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왕이 돼서 그래요. 다윗의 아들 압살롬과 아도니야는 왕 되겠다고 군대까지 또 마음을 뺏고 또 난을 일으켜서 왕이 되려고 했지만 안 됩니다. 그러나 사울은 아무 공로 없이 노력 없이 왕이 됩니다. 고대 왕국 사회에서 왕만한 은혜가 어디 있겠어요. 본인만 왕하는 게 아니라 아들도 손자도 왕을 하게 됩니다. 그런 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러면 사울이 하나님께 복종해야죠. 복종하지 않습니다. 두 번의 불순종을 합니다. 제사장만 집례할 수 있는 제사를 사울이 직접 드리고 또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셨는데 진멸하지 않아요.
그렇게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그러면 사울은 누구에게 불순종하는, 누구에게, 사울이 하나님께 불복종합니다. 그러면 사울은 누구에게 복종하느냐? 자기 안에 있는 죄성, 명예욕에 복종해요. 아말렉과의 전쟁을 한 뒤에 돌아오면서 하나님이 진멸하라 하셨는데 진멸하지 않습니다. 곧 불순종, 불복종해요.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느냐? 자기를 위한 기념비, a monument in his own honor를 세웁니다. 하나님께 불복종한 인생이 자기를 기념하는 비석은 세워요. 죄성, 명예욕에 복종하는 거죠. 이때 사울이 이런 변명을 해본다고 해보세요. 나는 솔로몬처럼 우상 숭배하지 않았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점을 치는 우상숭배의 죄이고 완고한 것, 고집스러운 것이 우상숭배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사울이 나는 솔로몬처럼 우상숭배는 안 했다 한다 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불복종하는 것이 우상숭배의 죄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 내가 절에 가고 힌두교 사원에 가고 무당 찾아다니고 그러진 않지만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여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 보실 때는 우상숭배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곧 불순종 뒤에는 불순종의 영이 있습니다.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이 마귀를 대적하라 말합니다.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 되라 말씀을 해요. 마지막으로 복종을 종의 자세로 적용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지 않으면 결국 마귀의 종이 됩니다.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종도 아니고 마귀의 종도 아니에요. 를 마귀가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순종 안 하고 마귀의 말에도 순종 안 해요. 를 마귀는 바래요. 결국 하나님께 불복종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시대의 종은 노예입니다. 성경시대의 종으로, 성경에서 종으로 번역된 둘로스란 단어는 영어 성경으로 slave로도 번역이 됩니다. 곧 종, 노예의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자기 결정권이 없다 이에요. 자기가 뭘 결정해서 할 수 있는 위치가 종이 아닙니다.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할 뿐이에요.
아브라함의 부인 사라에게 종이 있습니다. 하갈이에요. 그 주인인 사라가 종인 하갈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남편과 동침해서 아이를 낳으라고 해요. 하갈은 자기 결정권이 없습니다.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할 뿐이에요. 종의 두 번째 특징은 자기의 의지나 뜻이 없습니다. 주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술한 사울 왕의 잘못이 그겁니다. 하나님이 아말렉을 진멸하라 하셨으면 진멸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뜻, 자기를 내세우죠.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리고 순종하지도 않아요. 불순종하고 자기를 위한 기념비를 세웁니다. 종의 자세를 잃어버린 거죠. 그리고 그 인생 결국 망하는 인생이 됩니다. 마귀가 바라는 게 그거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부터 불순종하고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복종은 종의 자세입니다. 그럼 우리는 뭐냐? 종의 자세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이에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에 복종하는 자녀이에요. 종은 두려움으로 벌받을까봐 복종합니다. 자녀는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복종합니다. 로마서 팔 장으로 하면 종의 영이 아니라 아들의 영을 우리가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자녀입니다. 그 자녀의 권세와 자세로 종의 태도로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복종이 그와 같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하나님께 복종하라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결국 모든 말씀의 모든 명령에 복종하라를 말합니다. 그래야 마귀를 이기고 내 믿음, 신앙 지켜나갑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복종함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자녀로 사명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